안녕하세요. 제일부동산입니다. 벌써 오월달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오월 이일이고요. 어, 날씨는 좀 흐린 편인데 비도 조금씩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낮 기온도 올라가고 다시 따뜻해진다고 합니다. 지난주에도 마찬가지지만 이번 주에도 뭐 지천으로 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봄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선거 공약 중에 울산에 대한 내용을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다른 시도가 많이 남아있긴 합니다. 어, 오늘은 울산이고요. 울산 미래 성장 동력 살고 싶은 대한민국 산업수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산업수도 위상 구축하고요. 항공, 철도, 도로, 광역교통망 확충합니다. 의료환경 개선으로 삶의 질을 향상시키겠습니다. 반구대 암각화 보존과 깨끗한 식수 확보하겠습니다. 종합대학 울산 유치하고요. 청년 뉴턴 젊은 도시 조성하고요. 도시균형 성장축 강화합니다. 첫 번째 보니까 미래를 준비하는 산업수도 위상 구축이라고 되어 있고요. 우리나라 산업을 이끌어왔던 울산의 새로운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해 대한민국 산업수도의 위상을 이어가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준비하는 산업수도로 만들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약속을 합니다. 수소 모빌리티 클러스터 구축하고요. 이화산단 수소자동차 클러스터 지정, 수소자동차 부품 소재 산업 집중 육성합니다. 장현산단 건설기계 부품연구원 연계 수소 건설 산업기계를 클러스터 지정합니다. 울산 도심항공 모빌리티 클러스터 구축, 하늘자동차 실증단지 지정이라고 되어 있고요. 도심항공 모빌리티 진흥원 설립, 조선 해양플랜트 산업 육성, 국가산업기술박물관 건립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항공철도 도로 광역교통망 확충. 광역시에 걸맞게 광역교통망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울산공항을 산업수도 위상에 부합하도록 업그레이드하고 도시철도 트램 건설로 시민의 교통 불편을 해소하겠습니다. 도시 남북 교통축에 간선도로를 추가 확보해 물류비용을 절감하고 교통 혼잡을 해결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겠답니다. 울산공항 활주로 및 청사 확장, 노선 추가 신설하고요. 대중교통혁명, 도시철도 트램 건설하고요. 일 호선 태화강역 신봉 로타리 십일 킬로미터 정도 만들고요. 이 호선 송정역 야음사거리 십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울산권 광역도시 동남권 순환철도, 부울경, 광역철도 조기 완공, 도시 남북 교통축 확보, 제이 명촌교 건설합니다. 세 번째, 의료환경 개선으로 삶의 질 향상. 의료 환경을 개선하여 광역시에 걸맞은 신속한 의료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지역 내 의료기관을 확충하고 우수 의료진과 의료과학 인력을 육성하겠습니다. 감염병 등 재난 대응 능력을 강화하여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약속합니다. 의료복합타운 건립하고요. 울산대병원 검토하고요. 울산의료진 조속 설립 추진한답니다. 네 번째, 반구대 암각화 보존과 깨끗한 식수 확보. 울산은 연간 십이만 톤가량의 식수가 부족한 상황으로 반구대 암각화를 보존하기 위하여 사연댐 수위를 낮추게 되면 연간 오만 톤의 추가 손실이 우려됩니다. 안전하고 깨끗한 식수 확보는 시민들의 생존과 직결되어 있는 만큼 반구대 암각화 보존과 깨끗한 식수 확보를 동시에 해결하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깨끗한 식수 확보와 반구대 암각화 보존을 위해 수위 조절 문제 동시에 해결하고요. 수위 조절 연구 용역 착수하고요. 운문댐 물 확보와 시설 관리 설치합니다. 다섯 번째, 종합대학 울산 유치. 과거 가장 젊은 도시였던 울산은 최근 젊은 층을 중심으로 인구가 감소하고 있고 대학교도 인근 중소도시에 비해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종합대학 울산으로 유치하여 청년 인구 유입을 유도하고 도시균형 발전 추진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약속합니다. 종합대학 울산 유치하고요. 대학 이전 유치 지역 인근 신도시 조성합니다. 여섯 번째, 청년 뉴타운 젊은 도시 조성합니다. 청년들의 취업, 창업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 기존 대학의 유휴 부지를 활용하여 캠퍼스 혁신 파크를 만들겠습니다. 이를 통해 대학의 경쟁력을 확보하고 청년들이 돌아오는 젊은 도시로 거듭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약속합니다. 청년 취업, 창업 생태계 구축을 위한 캠퍼스 혁신 파크 조성하고요. 대학의 유휴 부지를 도시 첨단 산업단지로 지정하고요. 정부와 울산시의 혁신 정책인 수소경제를 선도할 유망기업 유치합니다. 창업에 필요한 융합교육 및 실질적 보육 생태계를 구축합니다. 일곱 번째, 도시균형 성장축 강화. 그린벨트가 울산 외곽을 둘러싸고 있어 도시개발에 상당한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도시균형 발전을 위한 개발행위 해제 총량 확대를 추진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약속합니다. 개발 제한구역 해제에 관한 광역시장 권한을 확대합니다. 해제 면적이 삼십만 제곱미터에서 백만 제곱미터 이하로 하겠다는 얘기고요. 개발 제한구역 해제 기준 완화, 지역 현안 사업으로 국토교통부와 사전협의 걸친 경우 일, 이 등급지 해제 가능하도록 규제 완화하겠답니다. 오늘은 울산에 대해서 좀 읽어드렸고요. 다음 지역들도 많이 남아있는데 시간이 걸리더라도 끝까지 한번 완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온 주요 뉴스 중에서는 음, 그 종합부동산세를 지금은 이제 주택수 일 플러스 뭐 이 주택, 삼 주택 이렇게 계산을 했는데, 그거보다는 금액으로 어떤 구억, 십이억 이렇게 상한선을 규정을 두고 그 금액대 이하는 주택수에서 빠지는 걸 논의 중인 것 같아요. 발표가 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은 마무리 짓겠습니다. 저희는 영통에 있는 제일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